아이고, 아, 이거, 아하, 이게 아니, 그지? 아하, 이게 아니지. 켜졌나? 켜진 건가, 이거? 켜, 켜진 거지? 응. 뿌뇽이 왔네. 아유. 일단 사람을 한번, 아이고, 아이고, 기다려봐야겠다. 아, 잠깐만, 이거. 수정을, 아, 이렇게 해놓고. 됐어! 아, 키자마자 왔어! 잘했어! 잘한 거야, 잘한 거야. 뭐 수다방에 올렸다고? 뭔 소리야, 그건 또? 수다방에 뭘 올려, 근데? 응? 아, 아, 채팅방에 올렸다고? 아, 수다방에 올렸다길래. 아이고. 음, 그게, 아, 잠깐만, 원화야, 일단 밥 좀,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, 어, 제가 그, 생각을 해봤는데요. 어, 그, 이제 조만간 그 트위치 방송을 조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망할 것 같아서, 예, 망할 것 같아서 좀 괜찮을지 좀, 어, 약간 모르겠네요. 게, 괜찮겠지? 괜찮을 겁니다. 나니까 괜찮겠지. <laughs> 나니까 괜찮겠지. 음. 다두루왕. 아이고, 사라님, 루하, 안녕하세요. 나 이제 저 녹화 좀 해야겠다. 녹화 안 하면 또 혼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왜냐면, 왜 녹화를 안 하면 혼나냐면, 그, 편집자한테 일을 줘야 해요. <laughs> 안 주면요, 예, 편집자가 아주 게으러지기 때문에, 네, 그렇기 때문에.
어, 일단 뭐 어떻게든 되겠지. 뭐 하다 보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? 일단 우리 바꾼, 제가 캐릭터를 좀 바꿨거든요? 근데 뭐야 이거? 어, 어쩌고 어쩌고 어쩌고. 뭐지 이거? 어머나 세상에. 스트림 상태가 나쁘대. 어떻게 이런 일이. 이 자식, 이 자식이 이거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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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오류, 오류래, 오류. 이 새끼. 이 새끼 이거 뭐야? 근, 근데 있잖아요. 이게 그 방송이 지금 제가 유튜브로 하잖아요. 야, 부금아, 너 닥쳐봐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제가 트위치로 하, 트위치로 하려고 하는데, 지금 이거 유튜브 이거 쓰는 것보다는 그, 트위치로 쓰는 게 더 편할 거예요. 아마 그, 여러분들 좀 듣는 거 있잖아요. 약간 듣거나 약간 게임 플레이 같은 거 그런 거 보는데에도 아마, 어, 아마 트위치가 더 약간 원활하게 잘 될 거예요, 아마. 어, 어, 이거 지금 생방 지금 렉 걸려. 오류, 오류 때문에. 어쩔 수가 없네, 이게. 아니야, 다이조보다 최강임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무튼 그래서 그, 그, 한번 지금 트위치로 켜볼라 하거든요? 이게 사람들한테 좀 말해야 될 것 같아서, 키기 전에. <laughs> 아, 나 아니, 나는 트위치 없어. 깔아, 깔아, 깔아. 깔아. 깔아서, 어, 가입해. <laughs> 그럼 돼. 깔아, 깔아. 깔면 돼. 깔면 돼. 괜찮아. 괜찮아. 깔면 돼. 저공이 없다고? 저공이 뭐야? 난 있지. 지금 좀 렉 걸려서 트위치로 옮기겠습니다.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디코가 다 먹었다고? 응? 그게 뭔 소리야? 응? 디코가 다 먹었다니 그게 뭔 소리야? 응? 뭐지? 어, 뭔 말하는 거지? 나만 지금 이해가 안 가나? 어, 뭘까요? <laughs> 뭐, 뭘까요? 아, 저장 공간. 참, 요즘 애들은 참 이거 줄임말 많이 쓴다니까?
아, 예, 예. 하십시오. <laughs> 자, 요즘 애들은 말이야, 이거 생일 선물도 생선이라고 말한다고. 나는 그 처음 듣고, 뭐 생선? 뭐 생선을 준다고? 하고, 와, 씨, 개맛있겠다! 이랬는데. 근데 애들이, 아, 아니, 생일 선물 이러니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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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얼어가지고, 아니, 무슨, 왜 그렇게 줄임말했어? 하면서 이랬지. 진짜 너무 어이가 없었던 거야. 생선이라고? 아니, 나도 안 쓰는, 나도 안 쓰는 걸, 그, 나보다, 그, 아니, 나도 안 쓰는 거를 내 동갑 애들이 쓰니까 약간 뭔가 이상한 거지. 뭐지? 내가 늙은 건가? 뭐야, 내가 늙은 거야? 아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아, 왜 자꾸 원아가 밥 주, 밥 주라는데? 워, 원아 들어가라. 아하. 밥 그만 주고 싶어. 오십육 개 남았네? 많이 남았네, 뭐, 그래도. 근데 계속 밥, 밥 먹겠다고 하면 조금, 음, 어, 나중에 다 떨어졌을 때 사야 되니까, 어, 좀 그런 것 같아. 아무튼 이거 렉 걸리면 지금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. 뿌뇽이 트위치 깔아봐, 트위치. 스토어에다가 트위치 깔아서 들어가도 되고, 구글에다가 쳐서 들어와도 돼. 나 지금 렉 걸려서 안 들리니? 어, 들리구나, 들리긴. 네, 일단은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, 그러면. 유튜브로는 아마 그게 안 될 겁니다. 아마 많이 보는 사람이 없을 거야, 왜냐면 초반에는 그럴걸? 잠깐만요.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어떻게 하더라? 아하, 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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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이거, 이거 채널, 음, 나중에, 나중에. 아, 됐어, 됐어. 이거를 설정인가? 설정? 비디오, 어, 어, 여기, 여기. 그래서 방송, 어, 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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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케 키더라? 아, 아, 이거 어케 키더라. <laughs> 이, 이거 어케 키더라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나 찾았어. 아, 역시. 능루씨. <laughs> 아니, 이게 좀 느려, 이게. 송출되는 게 좀 느려가지고. 아이고, 개인님 안녕하세요. 루하, 반갑습니다. 아무튼, 이게 느려! 예, 예. 엄청, 엄청 느려. <laughs> 그래서 이거 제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저 그러면 지금 끄고 트위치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위치로 꼭 들어오셔야 돼요. 아니면 내가 이거 동시, 동시 송출할 수는 있긴 한데, 그럼 채팅을 따로 분리를 해놔야 돼서 내가 엄청 불편하거든요? 그러니까 예, 다들 알아서 이거 트위치 다운로드해서 저 그 루시 이 친, 친 다음에 그 이가 그 이가 아니고요. 그 한글 이예요. 아무튼 그렇게 쳐서 들어오시면 돼요. 알았죠? 뭐 알아서 들어오실 거라 믿고요. 믿고요. 어. 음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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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될 겁니다. 아무튼. 아, 아무튼 어떻게든 될 거예요. 일단 한번 해보고, 어, 괜찮으면 계속 그 트위치로 하든지, 어, 아니면 동시송출 하든지, 뭐, 둘 중에 하나. 뭐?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난, 난 그 게이라고 말하지 않아. 난 비엘이라 말한다고. 거기서 거긴가? 아, 아무튼, 일단은 끄고 다시 할게요.